이슬비묵상2024년 2월 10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가버나움 사역이라는 말씀으로 마가복음 1장 21절에서 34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갈릴리 가버나움에서 가르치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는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 사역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율법학자들이 조상의 유전과 전통과 사상을 덧씌운 말씀의 본래 뜻을 가르쳤습니다. 말씀을 주신 당사자이시니 유력한 전통이나 교리의 또 학자의 권위를 빌려올 필요가 없이 오로지 자신의 권위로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겸손히 들으려고 구하면 성령을 통해 친절하게 그 말씀의 뜻을 알려주실 것입니다. 사단과 그 하수인들이 예수님의 존재를 폭로하는 것은 군중을 동요시켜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훼방하려는 속셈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흔들리지 않으셨습니다. 명성을 쌓으려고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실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섬김과 고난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신 겸손하신 예수님의 행적을 묵상해 보십시오. 오늘의 기도입니다. 말씀이 제 삶을 비추고 고치고 회복하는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